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입니다. 2023년 78년생 말띠 사랑 인연 운세. 사랑 고백 프러포즈하기 좋은 달 사랑 인연 총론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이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사랑 고백 프러포즈하기 좋은 달. 어려운 사랑은 자신을 심히 곤란하게 만들 것입니다. 주변이 환영하지 않을 것이니 해도 문제이고 안 해도 상처가 남습니다. 혼자의 사랑은 이루어지기 힘든 경우이니 마음이 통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신의 착각입니다. 노력을 통해 사랑은 얻을 수 있으나 기간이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짝사랑을 하고 나면 오히려 좋지 않은 기억으로 마무리될 것이니 힘든 사랑은 마음속에 추억으로 남기시기 바랍니다. 마음은 장난처럼 다가가야 합니다. 인연이 될 사랑이라면 상대가 다가올 것입니다. 다가오지 않는다면 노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인연이 아니니 진도를 나가서는 안 됩니다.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4, 6, 7, 10월은 매사가 즐겁고 일이 잘 풀립니다. 나의 모습이 밝고 아름답게 비춰지는 때입니다. 고백을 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이 좋고 이성적 관계도 매우 좋습니다. 고백도 추억과 연관되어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감성이 잘 발달하여 상대에 대한 표현을 잘하는 시기입니다. 오해도 없고 다툼도 없으니 화합을 이루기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려움은 있지만 상기에 언급한 달은 나쁘지 않네요. 반대로 다툼이 잦고 인연을 이루어도 이후에 화합에 문제를 주는 달이 있습니다. 바로 1, 5, 8, 9, 11, 12월입니다. 기존의 연인들도 이달은 조심해야 합니다. 상처를 받는 시기이니 인연이 되지 않아야 할 사람과 인연이 되거나 후회가 남거나 혹은 이별을 겪게 됩니다. 원하지 않는 만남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1월 좋게 시작해도 끝이 나쁜 인연입니다. 이달의 만남은 언뜻 좋아 보일 수는 있어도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됩니다. 연인들은 상대로 인해 상처받을 수 있으니 각별한 관심을 가져야 하는 달입니다. 2월 사소한 행동을 두고 구설에 오르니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다행히 나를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위로를 받겠지만 좋게 생각했던 인연들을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마련되네요. 3월 장점이라 생각했던 부분이 오히려 단점이 될 수 있는 달입니다. 좋았던 사이가 멀어지거나 인연이 아닌 사람과 자꾸 연결되는 달이지요. 4월 새로운 인연이 많이 생기는 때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찾는 시기이니 외부 활동을 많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끼가 발산되니 만남을 가지면 유쾌한 시간이 많을 것입니다. 5월 오해와 다툼이 많습니다. 공연한 일에 내가 구설에 오르니 마음이 편치 않은 시기입니다. 관심이 없는 곳에서 다툼이 생기니 싸울 마음도 들지 않습니다. 감정이 피곤한 달이군요. 6월 감정이 많이 발달하는 달이네요. 오래된 추억에 잠기거나 옛 애인을 생각하게 되지요.
다만 연인이나 기혼자들은 감성이 흔들려 잠깐 한눈을 팔 수도 있네요. 오래된 연인들이나 기혼자들은 잠깐 떨어져 있는 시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7월 반가운 연락을 많이 받는 달입니다. 자신을 마음에 들어하는 이성이 생길 것이니 가급적 사람들을 많이 만나시기 바랍니다. 매력이 잘 발산되는 시기입니다. 8월 만남은 많지만 실속이 없습니다. 이익이 없는 곳에 시간을 버리는 형국이니 남을 위해 시간과 정신을 쏟는군요. 겉으로 기뻐하지만 속은 외로움이 가득 찬 시기입니다. 9월 의견 충돌이 잦은 시기입니다. 짜증이 많이 나는 달이어서 연인들의 다툼이 많습니다. 새로운 만남은 감정이 잘 표현되지 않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시기입니다. 10월 오래된 감정도 살아나는 달이니 기존의 인연 중에서 사람이 싹틀 수도 있습니다. 연인이나 기혼자들도 설레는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감정 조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오래전 좋은 마음을 가졌던 이성과 연락이 될 수도 있습니다. 11월 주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관계에 얽히게 됩니다. 생각하지 못하게 빨리 발전하지만 결과는 없습니다. 지나고 나니 공연한 시간이었네요. 즐거운 시간은 잠깐이고 힘든 시간은 깁니다. 12월 문제를 풀려 하면 오히려 더 어렵게 꼬이는 달입니다. 좋아도 마냥 즐길 수 없거나 생겨도 내 사람이 될 수 없는 아픔이 있습니다. 연인들은 상대가 다른 곳을 보지 않도록 감시를 잘해야 합니다. 총론. 애정 문제로 고민하고 갈등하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갈등만 잘 극복된다면 더욱 깊은 사랑을 할 수 있는 시기이니 갈등과 고민이 반드시 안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감정의 혼란이 사랑을 확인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며 서로에 대한 배려와 감정의 깊이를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이성으로 인하여 마음이 아픈 시기가 있을 것이니 짝사랑을 하는 경우도 혹은 받는 경우도 결실로 이루어지기는 힘들 것입니다. 교제 중인 연인들은 좋은 결실을 이룰 수 있으나 상대의 신뢰를 놓치면 바로 이별입니다. 다툼은 있겠으나 극복을 하느냐 마느냐는 자신의 몫입니다. 상대가 나를 흔드는 일이 있는 해입니다. 기혼자도 마찬가지이니 배우자의 감정을 잘 돌봐야 합니다. 서로의 감정을 다치거나 상처를 주는 행위는 반드시 삼가야 합니다. 문제가 생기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본인의 의지만 있다면 극복할 수도 있습니다. 극복이 된다면 좋은 관계의 전환점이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별의 빌미가 될 것입니다. 올해는 감정이 극단으로 대립하는 때이니 결혼이나 고백의 시기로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소모적인 감정 싸움을 많이 하게 될 것입니다. 기혼자나 연인들도 서로의 상대에 대해 한 번쯤 심리적인 동요가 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특히 잘 넘기셔야 합니다. 청춘 남녀는 인연이 든다면 나에게 도움을 주는 인연이 됩니다.
그 인연을 소중히 하시기 바라며 만약 헤어짐을 겪거나 새로운 인연을 만나지 못했다면 억지로 인연을 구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구한다고 들어오는 인연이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만남이 아니라면 오히려 마음만 주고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상대를 만난다 하더라도 섣불리 무모한 고백을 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서서히 소중하게 사랑을 키워가십시오. 결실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좋은 추억이 만들어지는 시기이네요. 그 추억으로 설령 마음이 아프다 할지라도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시기를 넘기며 관계를 유지하면 후에 더 좋은 기회가 올 것입니다. 급하게 마음먹지 마시고 인연을 서서히 키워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당첨되세요.